안녕하세요, 냥이.
양양이입니다.
오늘은 제 동생 양양이와 함께 액괴를 만져볼 건데요. 이건 제 거, 이건 양양이 거랍니다. 지금부터 시작!
제가 만든 거, 언니가 만든 거.
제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예쁘죠?
사실은 동생과 액괴 만지기를 여러 번 도전했는데요. 근데 다 영상 길이가 좀 너무 길어서.
엄마야?
어머.
시간이 그렇게 간지도 몰랐어요. 그치?
응.
10번 넘게 도전했는데 이렇게 되다니.
아, 저기요, 매너 좀.
영상이 안 보이게 해요, 그럼 저.
싫은데.
그럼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저 보입니까?
네.
보여요?
네.
아직도?
응. 저 유튜브 했을 때 처음 구독해준 게 저희 엄마 폰으로 양양이가 구독했어요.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웃어?
아니, 처음에 그거 원래 바나나 치고 구독 눌러줄까 말까 했는데 안 올려주려고 했는데 그냥 불쌍해서 <laughs> 해줬어요.
빠네노로 시작했는데 불쌍해. 하! 참나.
아, 뻥이에요.
불쌍하다.
아, 그냥 우리 언니니까 해줘야지라고.
내가, 야, 나 그 초록 색깔 액괴
응, 되게 썩었어.
이렇게 만진 거가 있거든?
응.
근데
응.
그거 올리고 나서 구독자가 조금 올랐어. 그래서 기분 좋았어. 결론.
응, 기분 좋으면 됐어.
그치?
응.
근데 이번에는
솔직히 저는 이거, 이제 이거 말고 이 노란 색깔. 저 이거 보였는데. 이거 뭐였어? 잠옷? 이거. 이거 언니 이거 제 건데 언니가 이거 하고 이것도 언니가 이렇게 제 건데 언니가 제 걸 했더라고요.
영상 방금 찍었어요. 네, 허락 받고요.
맞아요.
방금 영상 찍다가 갑자기 동생 주제가 생각났다면서 자기 출연시켜달라고 해서 결국엔 해줬답니다. 착한 양이.
아, 맛있겠다. 응. 난 착한 양양이.
그래.
내 구독자 여러분들 이름 뭘로 할 거야? 아니, 양양양이?
양양양이. 응, 이번에는 이것도 영상 찍었는데 제 거거든요. 이거 그 지압 슬라임.
<laughs> 아, 되게 아프지, 손.
이게 보이시나요? 이거 꼬리 때문에 너무 따갑고 아파서.
언니가 넣은 거잖아.
응, 제가 다 넣었답니다.
아, 이거 너무 해갖고 이거
글리세린이 슬라임 주변에 정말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손 보일 거거든요. 이게.
그게 제 손이랍니다.
맞아요. 어떤 분이 와, 저 사람 손이 4개야 라고 하지 마시고 글리세린 넣어준 사람은 냥냥이랍니다.
손을 완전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와, 기포 소리 진짜 대박인데, 아 미안. 기포 소리 진짜 대박인데 너무 아파서. 근데 기포를 여러분의 귀를 만족스럽게 해드리고 싶어서.
아, 이거 넘친다.
야, 벌써 3분이.
됐어?
응.
그럼 그만해야 되는 거야?
그때 아니.
이거 하트 좀 넣었습니다.
그때 전에 20 몇 분 동안
그렇게 시간 진짜 오래 간지 몰랐어.
영상을 그렇게나 찍어서
안 올려졌어요.
올렸는데 이게 계속 맞아요.
안 올려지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언니 잘 됐어? 라고 했는데 안 올려졌어요. 100% 돼도. 그지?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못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25분이었던가 30분이었던. 아, 30분은 아니다.
22분.
아, 그래. 어떻게 그걸 기억해?
내가 봤어. 최근에. 그러다가 지웠어. 기분 나빠서.
<laughs> 되게 검정했긴데 이제 그거 썩었어요. 멘세 기록.
인정. 그거 10월달에 찍었어.
이거 어때요?
귀여워.
전 귀여운 걸 좋아해갖고 이렇게 했답니다. 하트도 이거 넣었어요. 방금 전. 보셨다면. 소리 대박 쩐다.
짜라잔. 너무 아파서 그만만 찍을게요.
너무 아프지, 너무.
따.
얼마나 아프길래. 이것도 내 얘긴데. 이거 유튜브에 올렸을 거예요.
네, 이거 올렸었는데 그 구독자분들 어쨌든 그 댓글창에서
솔직히 말해서. 막 힐링하고 갑니다. 그거 뭐라고 했는데? 동생 액괴라고 했어? 그거 내 액괴잖아.
동생 액괴라고는 말을 안 했어.
왜 안 했어?
어렵게 치다가 근데 이거 좀 댕댕해졌습니다. 탱탱볼같이.
나도 여기 한번 해볼래.
해봐.
이것도 영상이 나왔어요, 오늘.
나올 거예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어. 난 이거 말고 한번 저도 지압액개를.
이거 토끼인데 제 보라색 이거 아까 제가 만진 첫 번째로 만진 그 액괴 있잖아요.
아, 이거 아닌데.
그거는 기포가 빠지면은 영상 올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이뻐요.
그건 인정이요.
아빠 오셨다.
어?
엄마야. 지압액괴 들어갑니다.
아니, 엄살 부리지 마.
아, 진짜 아파.
야, 내가 많이 만졌거든?
응. 근데 너무 아, 이거 진짜 진짜 리얼.
좀 그럼 그만 만져. 나 지압
아, 토끼 보이시죠?
나 여기에도 나와 있답니다. 여기.
아우,
그럼 그만 만져. 아우 씨 하지 말고. 아이씨.
언니께 가리기. 아, 너무 아프다.
이럴 때 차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카메라를 독차지하는 거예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안 흔들게. 너 벌써 7분이야.
응, 그럼 그만할게요.
아니, 그만은 아니고 조금만 더 하다가
저 이거 보라색 액괴 주세요. 헤이?
Why? 자, 자.
이거.
아, 어머, 아, 잠옷 나왔어.
<laughs>
잠옷 핫도그 출연.
왜 님만 자리 차지하셈?
너가 안 온 거잖아. 내가 이쪽으로 오라고 해서 내가 카메라도 위치까지 바꿨어.
어때요? 완전 블링하지?
아, 네. 그럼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하면 좀.
언니 것도 나와?
응.
어디 보자.
지저분해. 이거 거칠해. 여러분 봐봐요. 저희 손 완전 작죠? 아마도?
뽕. 나쁜. 아, 안 됐다.
아, 요즘 제가 액괴 채널 중에서 존경하는 분이 새로 생겼습니다.
아, 자꾸 왜 안 되지?
진짜 어이없어. 왜 자꾸 카메라를 보세요?
무슨 나 나오나?
나온다고, 나온다고, 나온다고.
그럼 이것도 나와?
안 나와.
봐봐. 지금 몇 분이야?
8분. 이제 곧
끝?
해야 되는데 안 할 거예요. 그리고 편집 안 하는 이유가 귀찮아서가 아니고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거고.
그럼 내가 해줄게.
아니야.
아니, 내가 해줄게.
저희는 무편집으로만 하기 때문에 자막을 켜서 보세요.
아니요.
자막.
아니요?
자막.
안 된다.
아니, 자막 켜서 보면은 더 글씨도 이쁘고.
아, 괜찮다니까.
노래만 이렇게 막 할게요.
안 돼요.
아니, 알았어.
네.
떡볶이. 네? 먹을 거예요.
네.
오늘 저녁 떡볶이, 볶기, 볶기, 떡볶이. 우리 엄마 목소리 출연했는데 어때요? 이쁘죠? 저희 엄마랑 제 동생 욕하시면은
네.
저희 엄마랑 저희 동생 욕하시면은 신고 갑니다. 저는 욕해도 상관없는데.
금날들. 욕해도 돼.
상관은 없는데 저는 저희 가족만큼은 욕하지는 말아주세요. 기분 상해요. 크크크크. 아, 이제 곧 꺼야 돼요.
응. 이쁘게 만들자.
여러분들 이제 안녕!
바이.